안녕하세요. 곽샘의 한복교실입니다. 자, 오늘은 프렌치소매 여자 모시 상의를 제도하겠습니다. 여자 모시 상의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한복식으로 말하면 모시 적삼이죠. 헛옷으로 만들 거니까. 그래서 프렌치 소매이고 칼라가 달린 모시 적삼을 제도하겠습니다. 자, 위에 사진은 하얀색 모시 적삼이죠. 예, 더운 여름에 모시옷을 해서 입으면 아주 시원하겠죠. 이 모시 상의 적삼을 만들고 속에 입는 조끼까지 제도하고 만드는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제도할 여자 모시 상의는 프렌치 소매에 칼라가 달린 그런 모시옷입니다. 더운 여름에 모시옷을 해서 입으면 아주 시원하겠죠. 자, 제도 해보겠습니다. 치수는 앞 영상에 보시면 여자 상의 길 원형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도를 참고하시고, 저는 그 여자 상의 길 원형 제도에서 가슴둘레 84인 제도를 한 게 있어서 그 패턴을 이렇게 기본으로 잘라 놓고 요거로 이제 제도를 하는데, 요 기본 가슴둘레 84인 앞길이랑 뒷길 패턴을 가지고 이렇게 똑같이 그려 놨어요. 똑같이 그려 놓고 요 위에다가 모시 상의를 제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그리실 때는 여기 일단 맨 위에 안내선하고 진동 안내선, 그 다음에 38cm 안내선을 그려 놓고 나서 패턴을 올려놓고 그리시든지, 아니면 그 치수대로 다시 한번 그려놓고 그 후에 하시든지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패턴을 올려놓고, 그려서 이제 거기에다가 모시 상의를 제도하겠습니다. 자, 제도할 치수를 보겠습니다. 자, 뒷길이는 48cm, 가슴둘레는 84, 등길이 38, 어깨너비 38, 유장이 24, 유폭 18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쪽에 오른쪽에 있는 거는 뒷길이죠. 뒤. 그죠? 예, 그래서 기본 원형이 뒷길 기본 원형을 이렇게 그려놨어요. 자, 그러면 일단 프렌치 소매니까, 자, 어깨를 연장하는데 요 소매 길이까지 보면 몇 센치 하냐면 우리가 요즘에 나오는 모시 폭이 32cm예요. 그 32cm니까 시접 양쪽으로 이렇게 하면 시접을 한 1cm 정도 사용하는 걸로 하고 31로 했어요. 32에서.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옷을 만들 때 등솔은 그 식서 부분 있죠? 식서 부분에 끝끝이 박고, 여기 어깨 부분 진동 부분은 곱솔로 박는데 약 1cm 정도면 되거든요. 그래서 약 일단 31로 제가 제도를 할 거예요. 그래서 어깨 길이는 요 31이 요렇게 되는 치수, 31이 요 정도 될 거니까 요 정도 놓겠죠. 그래서 어깨를 연장하는데 좀 길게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31이 되는 위치, 31이 되는 위치에다 이렇게 표시를 하죠. 자, 표시하고 그 어깨선에 연장된 선에서 직각이 되도록 쫙 내렸어요. 그 다음에 얼마? 1.5. 그죠? 여기가 1.5예요. 1.5를 직각으로 내리고 어깨점, 여기 어깨점이죠. 어깨가 이렇게 나간 선하고 다시 선을 연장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연장된 선에 다시 직각을 이렇게 표시해서 하고, 여기는 여기도 직각을 하는데 여기서 약간 이제 우리가 소매를 그릴 때 약간 곡선으로 그려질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어깨선에서 1.5 정도는 직각으로 그려줘야 나중에 앞귀를 하고 뒷귀를 붙일 때 거기가 선이 자연스럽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진동은 어디까지 하냐면, 우리가 소매를 암홀을 파면 여기 진동선에다 암홀을 해도 되죠. 그렇지만 저희는 그냥 프렌치 소매로 내려갈 거니까 요 진동선에서 얼마 1.5 내지 2cm. 저는 지금 1.5 했어요. 그런데 팔뚝 굵기가 조금 굵으신 분은 한 2cm 정도 하셔도 돼요. 1.5에서 2cm. 그래서 여기서 진동선에서 1.5에서 2cm 내려온 선하고 연결하실 건데, 저는 이제 이게 암홀자예요. 암홀곡자도 쓰셔도 괜찮아요. 모양 나오는. 그러면 암홀곡자를 여기를 요렇게 돼서 이제 그리시게 되겠죠. 자, 그러면 저는 이제 2분의 1자를 제가 준비해서 사용하는 거라 2분의 1 암홀 곡자를 여기다 놓고 곡자를 자연스럽게 쫙 그리고, 여기는 약간 자연스럽게 가기 위해서 요렇게 가고, 여기는 다시 요렇게. 이 자를 그릴 때 이렇게 그렸다가 또 뒤집어 그렸다가 하면서 선을 자연스럽게 연결하게 되겠죠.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렇게 하고, 그러면 여기 끝에서 약간 직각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흐르게 그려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뒷길 소매 그렸어요. 목 라인 그릴게요. 자, 어깨 그래서 어깨점에서 1.5cm. 칼라 달 건데 여름에 더우니까 목을 좀 많이 팔려고 그래요. 근데 만약에 이제 목 너무 파는 게 싫다 그러면 1 내지 1.5 해서 1만 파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1.5 하는 걸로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목 뒷목점에서 1cm 1cm 내려가서 여기도 잠깐 수평선 하나 그려놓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요 암홀곡자로 해도 되고 S모드자로 해도 되고, 그죠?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됐어요. 요 선이 지금 완성선이 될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그렸으면 여기 밑에를 그려야 되는데 지금 기본형만 그려져 있죠? 예. 근데 길이가 48cm예요. 그래서 길이도 더 늘릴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48로 하지 않고 47로 한 다음에 여기 옆솔기에서 뒤를 약간 자연스럽게 굴리려고 해요. 근데 이거는 굴리지 않고 그냥 직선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약간 뒤에 중심에서 약간 굴린 게 더 예쁜 것 같아서 굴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본 패턴에서 해서 얼기까지 47까지, 여기는 47 요까지예요. 자, 그러면 여기 47까지 했더니 지금 9cm 내려갔네요. 여기 등 허리선이죠? 허리선에서 38이니까 여기서부터는 여기는 21이죠. 여기는 바스트라인, 여기는 허리라인. 그죠? 여기는 진동까지는 21, 그 다음에 등 길이는 38, 여기에서 47이니까 9cm 내려갔어요. 자, 여기도 옆솔기도 이렇게 쭉 쭉 내려 그려서 9cm가 되게 딱 찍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뒷길도 아예 그려놓고 하는 게 좋겠죠? 48이었잖아요. 전 47 했는데. 자, 1cm를 약간 굴리려고요. 1cm. 자, 그래서 여기 뒤에 1cm를 약 이렇게 딱 그린 다음에 여기 다트 있는 데까지 수평으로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는 옆솔기는 약간 곡선으로 해서 뭐 앞처짐 했지만 여기 약간 뒤처짐이라 그러네. 약간 뒤도 약간 곡선으로 내렸어요. 자, 그래서 여기 자연스럽게 여기는 1cm가 47에서 1cm가 더 내려갔는데 여기는 그냥 직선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직선으로. 근데 저는 그냥 약간 곡선으로 하는 게 예쁘지 않을까 해서 1cm 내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다트를 놓을 거예요. 이 모시옷은 사실 통으로 하는 게 더 시원하죠. 다트를 넣어서 몸에 핏되게 딱 맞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여유 있어서 약간 넉넉한 게 좋기 때문에 제가 다트를 많이 안 넣고 조금만 넣을 거예요. 자, 그럼 등솔 다트는 여기 등너비죠? 등너비를 2등분해서, 자, 이렇게 등너비를 2등분한 데서 1cm가 가고, 그죠? 고선을 수직으로 쫙 쭉 그려서 이 정도. 여기 뒷 도련에서 한 2cm, 여기 도련에서 2cm 정도 떨어진 데까지 다트 그리려고요. 왜냐하면 도련까지 그리면 나중에 도련 밑단 접어 박을 때 여기가 좀 뾰족하게 접혀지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2cm는 빼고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다트를 0.5씩 양쪽으로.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도 0.5씩 해서 이렇게 가고 여기도 이렇게 가고. 그럼 여기가 합해서 얼마? 1cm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 다트를 많이 안 넣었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할 때 몸에 딱 맞는 옷을 만들 때 뒤중심을 약간 들어가게 이렇게 하잖아요. 이 모시 상의는 좀 이렇게 넉넉하게 만들려고 뒤중심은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제도를 다 끝냈으니까 제도부호 식서 표시를 할 건데 여기 진동선에 수직이 되도록, 그죠? 진동선에 이 자를 똑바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그죠? 식서 표시. 식서 표시는 좀 크게 하시는 게 마름질 하기가 조금 낫죠? 여기는 중심에서 얼마? 1cm가 간 거예요. 1cm. 요 다트는 2등분에서 1cm가 가고 한 3cm 정도 올라온 데까지 이렇게 다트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뒷판 제도가 끝났죠? 자, 완성선을 빨강 펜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길 제도가 끝나서 붉은 선으로 그렸는데 이 어깨에 있는 부분이 직선으로 이렇게 그려졌지만 여기는 자연스럽게 곡선으로 이렇게 돌려서 그리시면 돼요. 꺾이지 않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뒷길 제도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앞길 제도 하겠습니다. 자, 앞길도 기본 원형을 대고 똑같이 그려놨죠.
자, 그럼 어깨선 먼저 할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뒤에서 어깨선이 얼마큼 나갔나 한번 재볼게요. 요 어깨점에서 12.55 나갔네요. 자, 그러면 여기도 연장을 할 때 이렇게 해서 연장하면서 이만큼 놓으면서 12.5가 요 정도 이렇게 그려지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그릴 때 여기서 어깨점에서 여기까지가 12.5예요. 여기하고 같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직선이 같은 길이어야 되죠? 뒤하고 앞이. 자, 그러면은 나중에 여기 지금 완성선으로 그렸는데 앞길도 이제 완성선으로 그리면 같은 치수가 나오겠죠. 자, 그럼 여기도 12.5에서 직각으로 1.5 내려가서 어깨점에서 여기 이렇게 연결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소매 부분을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여기 뒤에는 1.5 내지 2cm 했죠. 근데 저는 1.5 했어요. 그러면 이제 앞에 그려야 되는데, 앞은 앞처짐이 3cm가 있죠. 예, 그래서 그리고 또 뒤보다는 앞이 경사가 많이 내려갔어요. 그래서 요 3cm를 원래는 여기 다트를 만들어서 다트에서 없애주거나 여기서 굴려 내리는데, 저희는 요 3cm만큼을 앞에 소매를 더 길게 할 거예요. 그럼 여기 1.5 했으니까 1.5에다가 얼마? 1.5 더하기 3. 여기 1.5 했으니까 여기는 뭐야? 앞쳐진 만큼은 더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4.5. 그죠? 1.5에 3 내려간 4.5가 되겠죠? 자, 그럼 4.5에 맞춰서 하는데 여기도 약간 직각. 그죠? 자, 약간 여기처럼 직각으로 살짝 내려가서 한 1.5나 이 정도 내려가겠죠? 예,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게 앞에 진동 부분을 그릴 건데 뒤보다는 앞을 좀 더 팔게요. 왜냐하면 손이 앞으로 넘어가는데 앞이 좀 편해야 되겠죠? 그래서 앞은 좀 많이 굴리고, 자, 굴리고 여긴 또 다시 이렇게 돌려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자, 여기 이렇게 할 때 여기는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하면 여기는 이렇게 된 거예요. 그죠? 예, 이거는 그 암홀곡자 되는 그 형태가 되죠. 여기도 앞도 앞길이를 늘려야 되겠죠. 여기가 몇 센치가 늘어났냐면 9cm가 늘어났어요. 그럼 앞도 같이 9cm가 늘어나고, 여기도 앞도 9cm가 늘어나서 같은 뒤하고 같은 치수가 늘어나면 되겠죠? 예, 9cm면 여기도 9cm. 자, 그래서 여기 다트 그릴 때 BP가 있는 선에 맞춰서 쭉 수직으로 내려 그리고, 그 다음에 앞처짐선이죠, 여기가. 자, 앞처짐선에서 이번에는 1cm만, 뒤는 0.5씩 해서 1이었죠. 앞은 1cm씩 해서 2cm로 다트 조금 더 주게요. 여기 그냥 가슴이 있기 때문에 앞은 더 줄 거예요. 그런데 BP점에서 바로 BP점까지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얼마? 2 내지 3. 저는 2cm만 지금 하는데 가슴 둘레가 100 정도 된다 뭐 그러면 그 가슴이 좀 봉긋하지 않고 이렇게 둥글둥글 하시겠죠. 그러면 조금 더 떨어지는 양을 좀 늘려서 3cm 정도 다트를 좀 떨어져서 그리시는 게 좋아요. 저희처럼 가슴둘 84 정도면 2cm, 가슴둘 한 100 정도 된다 그러면 3cm 이 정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도 1cm 1cm 가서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는 요 끝에서 얼마, 여기도 2cm 떨어지고 이렇게, 여기도 밑에까지 하면 나중에 밑단 접어 올릴 때 여기가 뾰족하게 나오니까 떨어져서 이제 다트를 그릴 거예요. 자, 이렇게 다트까지 그렸죠. 그러면은 앞단하고 여기 칼라 라인 그릴게요. 자, 앞단은 얼마? 여기는 앞단은 1.5cm 정도, 1.5cm로 했거든요. 1.5. 여기도 1.5, 1.5로 했는데 1.5에서 2cm. 가슴이 크신 분은 2cm 하세요. 그래야 좀 더 벌어지게 앞에. 저희는 1.5 앞에 염임했어요. 자, 1.5 하고 칼라를 어디까지 내려갈 거냐. 여기 우리 뒤 안내선에서 0.5 내려가서 여기 그린 거죠. 근데 그 내려가서 그린 0.5 내려가는 선에서 얼마냐면 여기서부터까지가 12cm. 12cm 팔 거예요. 목을 12cm 팔 거예요. 그래서 파가지고 여기는 직선으로 이렇게 넣고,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옆목은 뒤에서 1.5 내려갔듯이 앞에도 1.5 내려가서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한 1.5 정도 팔게요. 칼라 다는 거. 자, 그러면 요걸로 해도 되고 여기 S모드 자로 하셔도 되고요. 그죠? S모드 자로 이렇게 하면 중심에 잡아서 딱 하고 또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또 돌아가면서 만나는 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까지. 자, 그럼 여기는 얼마냐면 1.5 이렇게 굴릴 거예요. 앞이 목이 시원하게 되게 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칼라를 이렇게 라인 달리죠? 칼라를 이렇게 달리고 앞단 있고 이렇게 돼요. 그러면 앞에 단추 위치를 표시할게요. 저는 이제 1.5를 했으니까 요 중심에다 다는데, 만약에 2cm 했다 그러면 1.5 라인에다가 단추를 달으시는 게 좋겠죠. 그래야지 앞에 가슴이 조금 여유 더 있고. 그런데 이거를 사실은 지금 가슴둘레 84인 경우는 괜찮지만 가슴둘레가 막 96, 100 정도 되면 여기 앞이 뜨죠. BP점에서. 그죠? 앞이 떠요. 그리고 여기 남는다고요. 그럴 때는 여기다 앞에 여기 앞목 있는 부분에다 다트를 하나 넣어 주셔도 되고, 가슴둘레가 크고 또 가슴이 큰 사람은 여기 옷을 모시같이 또 뻣뻣한 거는 좀 가슴 부분이 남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요 앞부분을 남는 가슴 부분에 이제 다트를 MP 시켜서 변형할 건데, 자, 이렇게 빼보면 지금 앞에 앞목 있는 데를 이렇게 다트를 이렇게 해서 BP점을 향해서 다트를 이렇게 그렸어요. 자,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하냐? MP 시킨다. 그래서 MP 시키는 게 뭐냐면 접어서 MP로 접어서 다른 데로 다트를 옮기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를 접어 가지고 여기를 접은 다음에 다트를 다른 데다 옮겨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이럴 경우는 가슴이 크신 분은 옆에 여기 옆 다트를 하나 이렇게 해서 여기다 다트를 하나 잡으시든지 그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는 저는 좀 약식으로 할 때 요 앞에 가슴 있는 데를 옷감을 당겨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게 또 하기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를 하면, 아니면 다 요거를 앞단을 할 때 요 단만큼을 좀 들어가서 요렇게 들어가게 약간 곡선으로 요렇게 하고 단도 곡선으로 하면 여기 앞에 이게 나중에 단이 남지가 않고 이렇게 여며지면서 가슴 부분을 좀 더 조여주는 그렇게 되는 게 있어서 참고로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자, 저희는 가슴 둘레가 84니까 사실은 이 다트가 필요 없죠. 이 다트가. 네, 이 다트가 필요 없어요, 저희는. 자, 제가 설명하느라고 여기를, 네. 저희는 이제 가슴 둘레가 84니까 이거 필요 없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 풀로 붙여서 없앨 거예요. 이거는 이제 가슴 둘레 큰 사람은 여기 앞에가 뜨니까 뜨는 부분을 이제 없애주기 위해서 하는 거였죠. 자, 84기 때문에 여기 다트는 지금 설명만 하고 다트 없앴어요. 자, 그리고 여기 다 됐으면 단추 구멍을 표시하겠습니다. 단추 구멍은 맨 위에서 한 1cm? 여기서 1cm, 1cm 하고, 요 밑에서는 한 6 내지 7cm, 한 6 내지 7cm 떼고 여기다 단추를 하나 표시하고, 나머지는 여기를 나누기 5개 달 거니까 여기를 4등분해서 계산을 했더니 이만큼, 이만큼 이렇게 됐어요. 5개. 이렇게 5개 단추를 달 건데, 저희는 이제 매듭으로 달 거거든요. 그래서 매듭 달기가 힘들다, 매듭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은 단추로 준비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뒷길 제도 끝났고, 여기는 앞길이죠. 앞. 그죠? 자, 그럼 식서 표시할게요. 여기도. 그러면 여기 진동선에 수직이 되도록 놓고, 여기는 식서가 이렇게 돼요. 그죠? 식서. 자, 이렇게 해서 앞 다 그렸으면 여기도 앞길도 붉은 선으로 완성선을 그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자 모시 상의 프렌치 소매 제도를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